야. 아, 그러지마. 내가 전체 마이크 키라고 했는데 이렇게 하면은 전체 마이크 한 사람들 피해보잖아. 바람분 새끼 너 누구야? 반드시 찾아낸다 이 새끼. 그런 짓거리 하지마 진짜. 너 내 구독자고 내 시청자면은 그런 짓 하는 거 굉장히 큰 피해라는 거 알고 있어야 돼. 잠깐만. 고약하다 고약해. 와, 고약하다 고약해 진짜. 와,
고약하다 고약해.
고약하다 고약해. 아우, 이 고약한 놈들 진짜. 와, 이걸. 오, 말도 안 돼. 아, 고약하다 고약해 진짜. 와, 진짜 고약한 녀석.
고약하다 고약해.
고약하다 고약해. 고약하다 고약해. 아유, 이 고약한 녀석 진짜. 우와, 이 고약한 놈. 고약하다 고약해. 아우, 저 고약한 새끼 저거 진짜. 어우, 진짜 고약하다 고약해. 아우, 진짜 이 고약한 녀석들 진짜. 제발 죽어 이 나쁜 놈들아. 이 고약한 새끼 진짜. 와, 이게 안 뒤진다. 이미 죽었네?
와, 목소리 저거 민성
고약하다 고약해.
고약하다 고약해.
잠깐만, 설정하고 있는데.
고약하다 고약해.
아니, 고약하다 진짜 고약해.
고약하다
일로와 일로와. 고약한 놈들 따끔하게 혼낼 테니까. 어디 있는 거지? 에? 아! 오, 말도. 이 고약한 녀석 진짜. 일로와 일로와. 고약한 녀석들. 이 고약하다 고약해.
고약하다 고약해.
고약하다 고약해. 고약한 녀석.
아니 이럴 수가.
고약하다 고약해.
고약해.
와!
아, 뭐야, 낙하산 때문에. 고약하다 고약해.
고약하다 고약해. 진짜 고약하다. 와! 진짜. 와, 고약하다 고약해. 아, 꼴찌 해버렸네 진짜. 다들 고약하다 진짜. 아유, 고약한 녀석들.